어제도 전해드린 브라질 화물차 파업의 경제 여파가 십조 원대 이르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물류 대공황 상태입니다. 상파울루 이재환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화물차들의 고속도로 점거는 대부분 풀렸지만 여전히 업무 복귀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부터 구 일째 지속된 파업으로 완성차 공장 등 제조업 가동이 중단됐고 브라질 커피 산업도 마비됐습니다. 농산물과 축산물의 국내 공급은 물론 수출에도 큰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대부분 주유소는 여전히 영업을 중단한 상황. 기름을 어렵게 공급받은 주유소에는 긴 줄이 늘어섭니다.
Tem filho, tem mulher, tem aluguel, aí fica complicado. Entendeu? Aí tem que correr atrás, onde tiver a gente está indo buscar combustível.
브라질 정부가 추산한 지금까지 피해액은 약 십조 원. 하지만 화물차 파업이 중단될 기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브라질 정부가 두 달간 경유 가격을 낮춰주고 고속도로 요금소 요금을 감면해주기로 했지만 운전사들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Mas eu fiquei sabendo que o diesel, mas daqui a três meses vai levantar de novo. Então a gente não aceitou não.
정치권에서는 테메르 대통령 정부가 파업을 미리 대비하지 못해 사태를 악화시켰다는 비난이 제기되면서 국정 혼란까지 심화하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